자, 이번에는 무를 이용한 무국.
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정말 제가 좋아하고, 네, 이렇게 좀 지친다 싶을 때 이 한 그릇 딱 먹고 나면 원기 회복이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이게 맞더라고요.
특히요, 그 수험생들은요, 아침에 이 묵국을 먹고 나면 위에도 부담이 안 되고 머리가 맑아지는 현상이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그렇구나.
예, 예.
네, 제가 이렇게 좀 피곤할 때 저는 비타민보다 이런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네, 네, 네.
이, 그럼요.
쉬운가요?
쉽습니다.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오늘은, 오늘도 그 파브른 부분을 이거를 그 채쳐도 되고요.
예, 예. 파란 부분.
아니면 이거를 제가 나박하게,
네네. 나박하게.
예, 한 입에 딱 들어갈 수 있게.
음흠.
이렇게 해서
어, 그냥 무만 먹어도 맛있겠다.
무에 그냥 수분이 가득하지 않아요?
네. 왜 무팩은 없을까?
아, 무팩이요? 사장님.
예, 죄송해요. <laughs> 죄송, 죄송해요.
<laughs>
제가 너무 쓸데없는 질문을 드렸죠. 호기심이 제가 굉장히 많은 친구라. 예.
아이, 그렇, 좋은 거죠.
예.
오늘은 제가 그 소고기 뭇국을 끓였는데요. 저번 시간에 멸치국도 저, 그 멸치 다시 육수로도 했었잖아요.
육수. 네.
멸치 육수로 끓이셔도 되고요. 오늘은 제가 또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양지 육수를 좀 내거나 아니면 양지 고기나 아니면 국거리용 우리 소고기를 이용해서 뭇국을 끓일 거예요.
음. 그럼 어떻게, 그 육수는 어떻게 내면 돼요?
그 보통 그냥 고기에다가 뭐 마늘, 대파, 양파 정도 넣고 육수를 우려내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음흠. 아, 이게 육수였구나. 나는 왜 여기다 고기 씻은 물을 갖다 넣으셨나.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예, 그 제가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육수 낸 것도 보여드리고 그냥 저희가 넣고 끓이는 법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양지 육수! 예. <laughs> 아. 야.
자, 자, 우선 먼저 참기름에 살짝 넣고,
<gasps> 세상에. 이게 참기름이었어요?
예,
어머. 이 고기는 어느 부위를 쓰는 게 좋아요?
고기를
이 뭇국에 들어가는?
국거리 고기라고 해서요.
네.
우리가 얘기하는 홍두깨살이나 뭐 이쪽 살, 예, 예, 예.
홍두깨살. 홍두깨 하니까 또 영심이가 생각이 나네.
그리고 또 제일 또, 예, 맛있는 건 양지 육수가 또, 예?
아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일 대일 대화 좀 나눴어요.
아, 그렇죠. 저는, 이, 저는, 자, 다음은 마늘을 넣겠습니다.
<laughs> 고기에 마늘 넣고 참기름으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자, 요것도 오늘은 제가 소고기를 먼저 볶을 때는 물을 먼저 넣지 않고 그냥 볶아요.
음.
오늘은 소고기에서 이제 이렇게 깊은 맛을 우러내기 위해서. 근데 멸치 육수를 할 때는 물을 살짝 볶아서 참기름을 볶은 다음에 멸치 육수를 넣으셔도 돼요.
아.
이거는 멸치 육수 자체는 그 맛이 다 돼 있잖아요.
네네네.
고기는 또 익어가는 그 저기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예, 이 상태에서
음. 으
이 다음에 뭐를 하냐면요. 뭐를 하면 될까요?
간.
물을 넣어야죠. 예, 그래서 물을 이제 넣고, 예, 생채는 하얀 부분, 예, 해서 이게 이제 무가 익을 정도까지만 딱 익으면 딱 됩니다.
<laughs> 아, 이 파란 부분으로 하는 거였구나. 음.
저, 아, 무가 좀 이렇게 은은하게 좀 이렇게 뭐랄까 잘 우러난 느낌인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이제 시식만 하면 되겠어요.
예, 예. 예, 예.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무국.
뭇국이요. 예.
네.
아, 정말 이 순간이 제일 긴장돼요. 예, 예.
그러시죠? 아무리 셰프님이어도 모든 이들의 입맛을 만족시키긴 힘들거든요. 저는 굉장히 솔직한 여자입니다.
어휴, 그럼요. 너무 솔직하시죠.
지난번 그 무밥은 정말 최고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묵국.
뜨거우니까, 예, 뜨거우니까 이제 여기다 놓고 드셔도 돼요.
<laughs> 그러면 이제 고기 하나랑. 예.
고기를 애착을 많이 하시네요.
아유, 그럼요.
예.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laughs> 어, 진짜 맛있어요. 선생님, 나 감동스러워가지고.
진짜로 괜찮으세요? 아,
세상에서 이렇게 정성껏 저한테 이런 걸, 어머나, 진짜 나 눈물 날라 그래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괜찮으세요?
진짜로.
아, 진짜로요?
음, 아, 진짜 맛있어요.
예, 예, 예. 솔직하십니다. 예, 예, 예.
어우, 시원하다. 이게 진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후추 향이 팍 쏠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끓이고 나니까 시원한 그 칼칼함으로 느껴지네요.
끝맛이에요. 예.
네네네네. 굉장히 시원하고, 그리고 이 고기를 끓였지만 담백한 맛이 또 있고요.
예, 무의 시원한 맛에 그 고기 갖고 육즙에 갖고 있는 그 뒷심으로 밀어주고.
음. 네. 뒷심으로.
예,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기력이 좀 쇠한다 할 때 웬만한 비타민 드시지 마시고 이런 걸 드셔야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이 시간 정말 너무너무 <laughs> 감사했습니다.
네, 아, 예.
저한테 링거 한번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아, 정말요? 아, 예, 예.
네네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엔 저희가 무로 또 어떤 요리 하나요?
무나물 준비했습니다.
무나물.
예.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 진짜 좋아하는 요리입니다.
정말이죠. 예.
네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